예수님도 기도를 가르쳤고 또 예수님께서 친히 기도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 이후 제자들 가운데 복음에 대하여 또 기도에 대해서 아마 가장 많이 우리에게 강조한 믿음의 사람을 꼽으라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가르쳤던 사도 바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기도는 기도 그 이상의 것이라고 기도를 가르치면 강조하는 한 문장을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합시다. 기도는 기도 그 이상의 것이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과 내가 늘 살아있는 믿음의 인격으로 교통할 수 있는 게 기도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성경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에게 기도 다음으로 더 중요한 게 있다면 사랑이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분쟁이 일어나고 서로 잘난 맛에 교만 병이 들어 교회 들어가면 은혜를 입고 교회 들어가면 위로를 받고 교회 들어가면 성령의 충만한 열매를 서로 나누어야 되는데 고린도 교회는 어느 날 교회 가기가 불편할 정도로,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교회답게 처방하며 그 교회를 온전케 하기 위해 처방한 약이 바로 사랑의 약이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을 마지막 말하면서 각양각색 은사가 다 소중하고 귀중한데 그 가운데 가장 크고 귀중한 은사가 있다. 그게 바로 사랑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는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으로 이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으로 인하여 사도 바울이 눈물의 흔적, 때로는 매맞음의 흔적, 때로는 배고픔의 흔적, 때로는 죽음의 위기를 넘나들면서 흔적을 남겼던 곳마다 교회가 세워졌던 사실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느 곳에 떠나 있든지 자기가 있는 지역에 복음을 전했지만 떠난 다른 교회들을 위해 늘 기도하고 그들의 사랑의 관계를 확인시켜가면서 온전한 믿음으로 서 있기를 부탁하는 말씀들이 바울 서신으로 기록되어서, 사실 오늘을 사는 우리는 시공간적으로 초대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성령에 감동된 편지를 읽고 도전받은 그 말씀을 세월이 지난 우리에게도 똑같은 감동으로 도전하고 있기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특별히 함께 읽었던 에베소서 본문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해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마음에 사모하고 소원하는 말씀이 이 말씀 속에 함께 담겨져 있기에 우리가 그 말씀을 함께 묵상해 가면서 우리에게 우리 주님 다시 부탁하는 음성으로 듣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약속한 풍성한 은혜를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에베소서 3장 18절과 19절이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도의 절정에 이르게 되는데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사랑의 너비, 길이, 높이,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그 사랑 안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기를 구한다 라고 사도 바울의 마음속 깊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은혜 받기를 간구하는 기도가 오늘 본문의 기도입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얼마나 느끼고 살고 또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랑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가 한번 스스로 느껴가면서 오늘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도의 사랑의 필요를 한번 삶에서 스스로 느껴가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 사랑을 알되 믿음 안에서 그 사랑 가운데 흔들림이 없는 뿌리가 박혀 있는 사랑을 갖기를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장 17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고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는 자, 예수님이 그 가운데 내주하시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믿음의 주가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셨다면 반드시 그 예수 사랑을 그 마음에 담고 그 사랑에 뿌리가 박혀 있는 사랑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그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아니 심령 깊은 곳에 그 사랑의 뿌리가 내리지 않아서 입으로는 사랑을 말하면서 행동으로 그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 때문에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세상 사람들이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형식적인 사랑에 얽매여 사는 그리스도인들, 그로 인해 때때로 고난이 닥치고 환난의 바람이 불어 닥치면 어느 날 그 사랑에 뿌리 박지 못한 믿음 때문에 예수를 배반하거나 부인하는 어리석음을 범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뿌리가 박힌 사랑은 체험적 사랑이요, 뿌리가 박힌 사랑은 흔들림이 없는 사랑이고, 뿌리가 박힌 사랑은 변함이 없는 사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목숨 다하고 몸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 바칠 수 있는 그 사랑, 바로 뿌리 깊은 사랑에서 나오는 사랑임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뿌리가 깊이 박힌 사랑, 그 사랑을 경험할 때 예수 사랑을 온전히 깨닫게 되고, 그 예수 사랑으로 인하여 예비된 하나님의 더 큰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비밀이 거기 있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알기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 초대교회 성도들, 예수를 마음으로 믿어 영접했다면 그 사랑을 알아가며 그 사랑으로 심령 깊은 곳에 뿌리 내린 사랑을 알아가기를, 경험해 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뿌리를 박았다면 이제 그 뿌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터가 굳어져서 확고한 사랑의 감격 속에 살아갈 것을 간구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에베소서 3장 17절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면 너희가 그 사랑을 마음에 뿌리가 박히는데, 뿌리 박힌 그 마음이 그 어떤 환경과 조건 속에도 변질되지 않는, 터가 굳어지는 확고한 사랑의 감격이 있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마음속 터가 굳어지듯 그래서 그 사랑의 터로 단단히 다져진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사도 바울은 갖기를 원합니다. 뭐 사랑이 얕은 사랑이 있고 깊은 사랑이 있고, 사랑이 터가 단단히 굳은 사랑이 있고, 사랑의 터가 허물허물거리는 사랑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지난날 돌아보십시오. 변함없는 사랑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 사랑을 확정하며 사는 믿음의 관계가 있는가 하면, 달면 삼켰다가 쓰면 뱉어버리듯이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랑의 변화 속에 낙심하고 실망하고 절망하는지 모릅니다. 요한계시록에 소개된 라오디게아 교회는 차지도 덥지도 아니한 사랑, 그래서 차든지 덥든지 해라, 미지근해서 토해낼 것 같다고 예수님께서는 탄식하는 그 모습 속에 사랑의 뿌리도 내리지 않고 뿌리 내린 터도 굳어지지 않아서 조금만 힘들면, 조금만 어려우면, 조금만 괴로우면 원망과 불평이 쏟아져 나오는 연약한 심령의 모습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터를 굳힌다는 말의 뜻은 농부가 열매를 기대하고 밭에 씨를 뿌리고 난 다음 그 씨를 발로 밟아서 그 씨가 온전히 뿌리가 내리도록 밟고 있는 그 농부의 발걸음의 모습이 헬라 원어의 터를 굳힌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얼마나 가볍게 사랑하고 그 사랑을 얼마나 쉽게 버리는지 모릅니다. 근데 뿌리가 내리려면 그 사랑을 심고 그 사랑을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주신 거룩한 부담, 섬기기 위해서 말씀대로 순종하고, 용서하기 위해서 말씀대로 순종하고, 너그럽게 받아주기 위해서 말씀으로 순종하면서 순종의 사랑의 걸음으로 그 사랑을 굳게 다지지 않고는 오늘 사도 바울이 간구하는 그 사랑을 온전히 이룰 수 없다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가면서, 말로 하는 사랑 쉬워요. 주 안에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말이 아니라 그 사랑이 행동으로 옮겨져서, 그래서 주기도문에 가르친 기도처럼 우리를 용서한 것처럼 우리가 또한 우리에게 허물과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그 사랑, 여러분 얼마나 그 사랑의 틀을 말씀의 순종의 발걸음으로 다지고 사는지 한번 자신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되 지식으로 알아 더 넘치는 사랑으로 사랑의 충만함에 이를 때 하나님의 은혜의 충만함의 비밀로 나아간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3장 18절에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은 그 사랑 하나 아는 것으로 끝맺지 말고, 그 사랑 하나 경험한 것으로 온전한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다른 성도들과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배우기를 원한다. 더 알아가기를 원한다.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지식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그 말씀 속에 사랑의 비밀을 깨닫고, 그 말씀 속에 사랑의 원리를 깨닫고, 그 말씀 속에 더한 사랑을 도전해가면서 내 안에 있는 그 사랑이 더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사랑으로 이어가기를 사도 바울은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품이나 삶의 사랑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세요. 예수의 첫사랑에 사로잡힐 때는 교회가 그렇게 사랑스럽고, 예수의 첫사랑에 사로잡힐 때는 그냥 교회 와서 성도들의 얼굴만 봐도 사랑스러웠는데, 오늘 그 사랑을 말씀을 통해 그 사랑의 뿌리를 더 깊이, 그 사랑의 틀을 더 다져가면서 하나님이 거룩한 부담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을 행하면서 그 지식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 채워가야 하는데, 예수를 믿어가면서 더 까칠해지고, 예수를 믿어가면서 더 사람이 냉랭해지고, 예수를 믿어가면서 더 싸늘해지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초대교회도 있었고 오늘날도 있기 때문에 이 말씀으로 우리를 권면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말씀 속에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알아가고 말씀 속에 예수 그리스도 사랑의 비밀을 깨달아갈 때 그것을 깨닫게 하는 성령께서 우리의 사랑의 넓이와 우리의 사랑의 깊이와 길이와 그 높이를 더 키워가려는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알아 서로 사랑하기를 마지막 간구하는데, 오늘 에베소서 3장 17절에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를 박고 터가 굳어지기를 원하는데, 누가? 너희가. 오늘 에베소 교회를 향해 사도 바울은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그 사랑을 온전히 함께 나누고 그 사랑 안에서 그 풍성함을 함께 누리기를 원하는 바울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누구 한 사람의 사랑이 특별해도 하나님이 교회 안에 한 성도, 믿음 안에 한 교회를 이룰 때는 그 모두가 다 같은 사랑, 그 사랑의 크기 안에 함께 그 은혜를 누릴 때 오늘 사랑의 충만의 놀라운 비밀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혼자 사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수도원이 발달되기 시작하면서요, 어떤 사람은 높은 기둥 위에 앉아서 하나님만 사랑하고 세상은 돌아보지 않는다. 주상성자라고 했어요. 자기 혼자만 하나님만 사랑. 어떤 사람은 수도원에 토굴을 파놓고 혼자 하나님 앞에 그 사랑, 그 믿음을 지켜가는 고백을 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러나 기독교는요, 하나님을 사랑했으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것이, 즉 사랑을 실천해야 사랑이 나타나고 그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게 사랑의 비밀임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새 계명을 준다. 옛 계명은 헌거니까 버리는 게 아니라 그 계명의 완성은 사랑이라 말씀하시면서 당신이 우리를 십자가에서 온전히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 당신 몸을 다 깨뜨리고 우리를 위해 온전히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거룩한 계명을 주셨는데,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따라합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여러분, 이 구절 하나만 뺏어 깊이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요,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입으로 아멘을 하는데 가끔 뒤통수만 봐도 믿고, 어떤 사람은 걸어가는 것도 믿고 말하는 거는 더 믿고, 그래서 평생 뜨겁게 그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이 내 사랑 되어 뿌리를 받고 터가 굳어져 말씀 앞에 온전히 사랑, 아멘. 그래서 그 사랑을 실천하면서 사랑에 감추어진 은혜의 충만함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고 해도 누가 거기에 지나치다고 하겠습니까? 오늘 이 밤 다시 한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할렐루야. 사랑하기 때문에 때로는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하기 때문에, 아니 사랑해야 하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고, 사랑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손해를 볼 수 있고. 할렐루야. 제가 언젠가도 간증했지만 제가 답십리 침례교회 중고등부를 가르치는 전도사 때 여름이 다가오면 수련회 준비로 온 마음이 집중됩니다. 1년에 한 차례 3박 4일 그 수련회 때 아이들의 심령을 뒤집어 놓고 구원의 확신 없는 아이들은 구원의 확신을 갖고, 그리고 그 문막 강원도 강가에서 침례식을 하고, 그러고는 그들이 꿈을 꾸게 하고 하나님 앞에 서원의 기도를 하게 하고, 그게 농부가 1년 농사를 짓기 위해 모내기를 하고 그러고는 시작하듯이 여름 수련회가 그만큼 소중했어요. 그때 사명도 소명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헌신도 하고, 그래서 한 명이라도 더 데려가는 게 목자의 마음이에요. 근데 제 기억으로는 중학교 2학년 여학생인데 그 아버지가 교회 대문 바로 옆에서 미역가에다 과일 장사를 해서, 교회 대문 바로 옆에 미역가에다가 과일 장사를 한다는 거는 교회 도움을 받고 산다는 뜻이야. 근데 교회는 안 나와. 근데 그 딸이 어떻게 전도가 돼서 교회를 나왔어요. 지금은 요즘요, 시장이 전국적으로 재래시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여러분 얼마나 시설을 많이 해놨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옛날 시장은요, 비가 안 와도 그냥 늘 질퍽거리고요, 비가 오면 장화 신고도 다니기 어려웠어. 그래서 제가 선생님이 이야기하는데 그 2학년 아이가 아빠가 허락을 안 해서 수련회를 못 간대. 그래서 제가 그 아버지한테 가서 늘 제가 과일도 팔아주고, 제가 그때 지금도 뭐 그렇죠, 얼마나 젊을 때 상냥했겠습니까? 그래서 아니 왜 딸내미 그 수련회가 얼마나 중요한데 수련회를 안 보낼라 그럽니까? 그랬더니 하는 말이 믿을 수가 없대. 어떻게 내 딸을 누구한테 맡기냐. 그러면서 하는 말, 전사님이 내 딸 데려가려면 내 앞에서 무릎을 꿇으래. 그래서 그 질퍽질퍽한 시장 바닥 앞에 제가 무릎을 팍 꿇었어요. 뭐 무릎 꿇는다고 해서 뭐 무릎이 깨지는 것도 아니고 옷만 좀 베리는데, 아마 그 중2의 아빠는 그렇게 말하고 제가 무릎 꿇을 줄 몰랐던 모양이에요. 제가 무릎을 팍 꿇었더니 깜짝 놀래가지고 저를 붙들고는요, 약속대로 수련회 갔죠. 여러분요, 우리의 삶 속에요, 그리스도의 알량한 자존심 하나 때문에 사랑하지 못하고 받아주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해서 때로는 나 때문에 상처 입은 영혼들이 있을 수 있음을 늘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실수였습니다. 제가 부족했네요. 여러분, 이런 말 한다고 혓바닥, 지금 그 말 했다고 혓바닥에 혹시 뭐 잘려나간 사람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 외에는 맞아도 틀려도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믿음도 중요하고 소망도 중요해요. 그런데 사랑은 더 중요하다고 가르치는 것은, 사랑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고 사랑 없는 소망도 온전한 소망이 될 수 없어요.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소중하고 귀중한 사랑, 너희끼리 서로 그 사랑을 온전히 이루어서 하나님이 약속한 은혜의 충만함을 한번 깨달아 봐라. 그러면서 19절 그 넓이와 사랑의 그 길이와 사랑의 그 높이와 사랑의 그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내가 간절히 구한다. 이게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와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한 간절한 소원이었어요. 여러분이 깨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가 얼마나 되고, 여러분이 깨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길이와 깊이와 그 높이가 여러분에게는 얼마나 사랑인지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무한한 사랑, 인간의 어떤 언어적으로 인간의 어떤 크기로 형언할 수 없는 사랑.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사랑을 한마디로 표현할 수 없으니까 네가 알고 있는 사랑의 너비, 네가 알고 있는 사랑의 길이, 네가 알고 있는 사랑의 깊이, 높이를 한번 측량해 봐라. 이 말은 뭐 말이냐? 더 넓은 사랑, 더 깊은 사랑, 더 길고 더 큰 사랑에 대한 도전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어떤 허물이나 실수도 다 담아낼 수 있는 사랑이 너에게 있기를 원한다 라고 사도 바울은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완전히 씻어준 그 사랑의 크기를 네가 안다면 용서하지 못할 실수가 없고 허물을 이해하지 못할 허물이 어디 있겠느냐는 이 외침 속에 오늘 우리가 어떤 사랑을 가져야 할지 한번 다시 돌아보는 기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 사랑의 넓이, 그 사랑의 길이, 그 사랑의 높이, 그 사랑의 깊이가 더해질수록 하나님의 은혜의 그 충만한 은혜 속에 우리가 온전히 사로잡혀 살 수 있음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해 사랑할수록, 사랑의 크기가 더할수록 하나님의 충만함이 내 안에 더 넘쳐나는 이 충만을 함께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말이라도 사랑합니다라는 말을 자주 써보시기 바랍니다. 또 사랑하기 위해서 더 몸부림쳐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그 사랑 속에 감추어진 이 충만함의 은혜가 더한 사랑으로 또 더한 충만으로 우리에게 함께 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